자, 뭔가 봅시다. 예, 뭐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구경합시다, 뭔지. 아, 손님이요? 아, BJ 지인이에요. 예, BJ 지인. 예. 이 동네 사는 친구인데, 예. 여기 이쪽 놀러 온다 그랬더니, 예, 놀러 왔어요. 그래서 저녁 먹었냐 했더니, 아직 안 먹었다 그랬더니, 뭐 사왔네. 뭐 도시락 사왔어. 아이씨, 모양 빠지게. 예? 아유, 뭐 도시락을 사왔어. 예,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가져왔네. 예. 아, 이거 가져왔네. 예. 자, 일단 한번 구워봅시다. 예. 장어는 뭐 구워야 맛있지. 야, 이거 화력이 너무 센데? 아이씨, 아까 저거 배스 괜히 먹었네. 더 맛있는 거 있는 줄 알았으면.
밖에 왼쪽에, 밖에 오른쪽에, 밖에 오른쪽에.
예. 맛있게 먹어야 돼요. 자, 한번 먹어봅시다. 자, BJ 한번 먹어볼게요. 자, 먹자, 얼른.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저 BJ 간장 소스에 찍어서, 예, 자, 한번 봐요. 자. 때깔 괜찮아요? 마음에 들어요? 예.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우. 아우, 좋아. 예, 최고입니다. 예. 야채도, 예, 생강. 야, 생강에다 먹어야겠다, 이번에.
조심할게.
자, 생강을 얹어서 한번 먹어봅시다. 자, 여러분들, 아 하세요. 자, 아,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벌리세요. 예, 조금만 더.
망이야, 망이야.
예. 자, 조금만 더 벌리세요. 예, 자, 한번 먹어볼게요, 그럼 내가. <laughs> 네. 진짜 맛있네.
김치가 하나? 이거 쌈 안 잡힐 것 같은데?
입에만 넣어줘.
그래?
야, 잠깐만. 야, 그게 말아줘? 야, 좀 화난 데서 한번 해봐. 야, 막내야, 네가 인간적으로 이거 말아지냐? 이게 한 입에 들어가냐?
아, 이거 안 말아져요.
안 말아줘?
네.
야, 이거 봐봐. 이거, 씨발, 이거 사람 입에 하고 이게 들어가려고 싼 쌈이야? 야, 이게? 높이 한번 봐봐. 아, 높이나 양이나 빵이나 봐봐. 응, 양이나 빵이나 봐봐. 이거 씨발 먹겠대, 입에다가.
마늘 왜 이렇게 많이 넣으셔요, 형님? 고기 하나 더.
야, 씨, 야, 안 들어가, 입에.
아, 마늘이 3개라 고기가 3개는 <laughs> 들어가야지, 형님.
꼬리, 꼬리, 꼬꼬리.
아니, 꼬리 안 먹어요, 형님. 살로 주세요.
껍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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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데기.
야, 이게 싸져? 야, 잠깐만. 야, 종이컵 하나 줘봐.
Yes.
야, 이거 안 들어가.
고기를 달라고.
따로 먹어야 이거 안 얹어져.
그래?
얹어지지가 않아.
자,
야, 이 무식한 새끼들. 이거, 야, 잠깐만 줘봐. 야, 내가 넣어줄게. 너 카메라맨. 야, 이게 들어가냐, 이게? 여러분들, BJ 손가락이 손이 여기야. 손 양 봐봐. 예, 손 여기고, 양이 여기고, 빵이 여기야. 예? 빵이 여기야. 아, 랑스텍 충분해요? 아, 이 새끼 안 될 것 같은데? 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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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야, 씨.
야, 들어가네.
야, <laughs> 씨, 야, 들어가. 들어가. 야, 들어갔어. 야, 씨, 야, 저게 진짜 들어갈 줄이야. 야, 좀 더 크게 한번 가도 되냐?
네.
네? 너 뒤졌어. 야, 줘봐, 상추. 상추 몇 자?
상추 하나, 깻잎 하나. 깻잎은 뒤집어서요?
야, 그러면 쌈이 안 되지. 면적을 넓게 싸야 되는데.
상추 뒤집어서요?
또 뒤집어, 상추도?
네.
아, 이 새끼 특이한 새끼네, 이거. 아니, 상추를 뒤집어서 싸래. 아이씨, 하자야, 인생. 깻잎은 펼쳐? 깻잎도 뒤집어?
네, 뒤집어서 부드러운 면을 씹을 수 있게.
이 새끼 이상한 놈이야. 자, 장어 몇 개. 야, 장어 탄다. 야, 너 이거 한번 먹어볼래? 그냥 통으로? 이거 어때?
절반은 들어가는데요. 그 통만 넣으면 먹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요거 통 하나. 카메라 쭉 잡아봐. 이거 통으로 한번 가자. 자, 이거 장어, 이게 1인분이야.
너무 뜨거울 것 같아요, 지금.
이게 2인분이에요. 1인분 한 번에.
너무 뜨거운데, 저거.
아, 시켜는 줄게. 자, 그럼 요거 한 번에. 요거 한 번 콜?
이렇게 해서 들어가고, 네.
아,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내가 할 테니까. 가능해?
3분의 1만 잘라주세요.
안 돼. 자르면 안 돼. 이게 제일 많이 먹는 거야. 일단 턱 풀어, 턱 풀어. 어, 턱 풀어. 야, 이 새끼 봐라. <laughs> 야, 한번 봅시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아, 안 될 것 같아?
꼬리쯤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아이씨, 그냥 꼬린. 자, 일단 내가 일단 레시피를 해줄게. 자, 이제 쭉 들어와봐.
자, 그 다음에,
아,
형님, 그거 매운 거 엄청 매워요. 아.
아니, 지금 매운 걸 승부하는 게 아니라 양으로 승부하는 판이라. 자, 소스 듬뿍. 자, 소스 듬뿍.
하나만 뿌려주면 섭하잖아요, 형님.
자, 이 정도면 됐지, 소스.
예.
하나만 뿌려주면 섭하시잖아요.
아, 이것도 넣어?
네, 그럼요.
자, 소스 듬뿍. 이거 사람이 먹는 게 아니야. 자, 그 다음에, 아, 김치도 넣어야 돼?
김치. 예.
자.
큰 거 없어? 네.
야, 김치 너무 많이 좋아. 내 손에 묻어.
됐어, 하나만.
야, 씨. 이거 안 되는데.
김치도 한 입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거 한번 봐봐요, 양을.
이게 들어가려나? <laughs> 손바닥이 가려지면 더, 손바닥보다 더 크다는 건데.
야, 일단 하프로 적겠습니다. 예. 자, 접어도 이만큼이야, 씨. <laughs> 접어도 이만큼이야. 예? 예? 접어도 이만큼이야. 자, 야. 야, 이 씨발, 이거 햄버거다, 햄버거. 야.
안 보고.
야. 야, 쫙 벌려. 고개를 들어야 돼. 지금 카메라맨 지금 앵글 못 잡아요. 육수 떨어져서. 에이씨, 손에 다 묻었네, 육수가.
여기 물티슈 있어요.
야, 씹어져? 어? 씹어져? 어?
먹었네요, 먹기는.
어우, 야, 씨, 저기 들어가서. 야, 하반신 먹어서 상반신도 한번 가야지. 어? 상반신 가능해? 안 되겠어?
먹긴 하는데, 너무.
야, 대박이다, 랑스테.
벌써 다 삼켰네?